안녕하세요. 걸으며 마음정화입니다. 오늘은 서대문구 독립문역에 내려 명소들을 둘러보겠습니다. 지역 재래시장에 나와서 이렇게 걸어보는 것도 일상 걷기로 운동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영천시장에 가보고 싶은 맛집이 두 곳이 있었는데 일요일 휴무라서 문을 닫았네요. 상세 정보에 자세히 올렸습니다. 천팔백구십칠 년 자주독립을 기념하기 위해 세운 문입니다. 독립문 가운데를 통과해서 직접 걸어보기는 태어나서 처음입니다. 위에 한글로 독립문 써있고 태극기 문양이 참 독특했습니다. 비둘기들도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물속에 발을 담그고 시원하게 옹기종기 모여있네요.
구십삼 주년 대한민국 개헌 결심을 기념했습니다.
천구백구십팔 년 개관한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으로 가보겠습니다. 홈페이지 온라인 사전 예약으로 팔 일오 광복절에 방문했습니다. 서대문 형무소는 천구백팔 년 일제에 의해 경성 감옥으로 개소되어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까지 항일 독립운동가들이 투옥된 식민지 근대 감옥입니다. 형무소에 수감되었던 사천팔백여 명의 수형 기록카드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정숙한 분위기 속에 현장을 와서 직접 보니 제 마음이 무거워집니다. 수감자들이 실제 투옥되었던 건물로 천구백이십이 년 건축되었습니다.
혼을 담는 그릇 형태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기념비입니다. 팔 일오 광복절에 방문해서 의미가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 해방 이후에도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서울구치소로 이용됐다고 합니다. 안산 자락길이 경기도 안산인 줄 알고 있었는데 서대문구에 있는 안산입니다. 날씨가 더워서 이온 음료를 손에 들고 계속 마시면서 걸었습니다. 경사가 심하지 않고 계단이 없는 완만한 산책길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전망대에서 바라본 인왕산과 저 멀리 북한산이 보입니다. 걷다 보니 고양이가 나무 위로 높이 올라가 내려오지도 못하고 구조의 손길을 기다리며 쳐다보고 있습니다. 벚꽃 피는 봄에 다시 한번 꼭 걸어보고 싶은 길입니다. 커플룩을 입은 모녀가 손을 잡고 다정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